네, 다음은 최근 일주일 동안 핫했던 스포츠 카드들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인기카드 탑3인데요. 스포츠카드 투자자들 사이에서 지난 한 주간 많이 언급되었던 카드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골라온 3장의 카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위입니다. 2014년 드래프트 1pick의 주인공이죠. 앤드류 위긴스입니다. 1pick에 걸맞는 활약을 전혀 보여주지 못해서 오랜 기간 동안 농구 팬들에게 실망감을 가져다 준 선수였는데요. 이 선수에 대한 인기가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골든스테이트에서 커리어 베스트 시즌을 보냈는데요. 48%의 슈팅 성공률, 그리고 38%의 3점 성공률을 기록했고 기복도 상당 부분 줄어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아쉬운 모습을 보여줄 때도 많았지만 커리가 혼자 고군분투해온 워리어스에서 그나마 2옵션 수준의 플레이를 보여준 게 바로 위긴스였습니다. 앤드류 위긴스의 프리즘 베이스 PSA 10 카드의 가격 변동을 한번 볼게요. 지난 30일 동안 약 64%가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달 전 60달러 선에 있던 PSA 10 카드가 최근 100달러까지 상승한 것이죠. 조금씩 스포츠카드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지난주에 골든스테이트가 play-in 토너먼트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국 플레이오프 무대에는 탈락하게 됐는데요. 상승세를 이어가던 위긴스에게는 더더욱 아쉬울 것 같습니다. 위긴스에게는 항상 트레이드 루머가 붙어다니고 있긴 한데요. 과연 다음 시즌 위긴스가 어디에서 어떤 활약을 이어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의 인기카드 탑3 2위의 주인공은 바로 카를로스 코레아 선수의 2015 탑스 업데이트 PSA 10 카드입니다. 이 선수는 얼마 전까지 안 좋은 쪽으로 이슈가 됐던 선수죠. 휴스턴의 사인 훔치기 논란 때 이상한 발언들을 하면서 조금 구설수에 올랐던 선수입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휴스턴 애스트로스 선수들이 2017년도 당시 수석 코치였던 알렉스 코라의 지시하에 비디오 판독 신청 여부 판단을 위해서 설치가 되어 있던 모니터를 이용해서 상대팀의 사인을 분석을 했고요. 이 분석한 걸 바탕으로 경기 중에 이제 타자에게 휘파람, 고함, 박수, 심지어 휴지통 두들기는 소리로 전달을 했던 사건입니다. 휴스턴은 그 당시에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달성을 했었는데요. 결국 우승 자격을 박탈당하게 되었죠. 이 사건 이후로 한국 팬들은 이제 휴스턴을 휴지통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요. 이 사건이 밝혀지는 과정에서 카를로스 코레아가 내부 고발자를 마치 배신자처럼 묘사하는 발언들을 해와서 야구 팬들과 아니면 타팀 선수들에게 비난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이런 구설수가 있었던 선수가 다시 이렇게 인기 카드로 등극할 수 있었던 거는 지난 몇 주간 보여줬던 대단한 실력 덕분이겠죠. 4월, 5월 이 두 달 동안 8개의 홈런에 26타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든든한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칼로스 코레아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FA를 앞두고 있는데요. 유격수 중에서는 아마 최대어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아마 대형 계약을 맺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계약 소식도 분명 카드 가격 상승에 호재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칼로스 코레아 선수의 카드 가격 변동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보라색이 2015 탑스 업데이트 PSA 10 카드이고요. 파란색은 2015 탑스 크롬 업데이트 PSA 10 카드입니다. 두 카드 모두 지난 30일 동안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라색을 한번 보죠. 페이퍼 버전의 탑스 업데이트 카드는 최근 130불까지 이제 거래가 되면서 한 달 전에 비해서 209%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파란색의 탑스 크롬 버전도 열흘 만에 150%가 상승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탑스 업데이트 카드는 5월 10일자에 63달러에 거래가 되었었는데 5월 12일에 이제 130달러에 거래가 되면서 단 이틀 만에 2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세인데요. 과연 6월에도 이러한 상승세가 지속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를로스 코레아 선수의 카드가 인기카드 탑3 2위였습니다. 인기카드 탑3 마지막 1위의 주인공은 바로 시애틀 마리너스의 자레드 켈레닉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2021 메이저리그 선정 유망주 랭킹 4위에 오를 정도로 초특급 유망주였는데요. 며칠 전에 드디어 처음으로 메이저리그에 call-up이 되면서 출전 기회를 받게 되었습니다. 데뷔 첫 경기에서는 조금 적응할 시간이 필요했던 건지 무안타에 그쳤는데요. 하지만 그는 메이저 두 번째 경기에서 곧바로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홈런 하나를 때린 데 이어서 2루타 2개까지 때려낸 거죠. 모든 야구 팬들이 기대하던 바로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켈레닉의 가족들도 이제 경기장에서 켈레닉의 선전을 보면서 다 함께 즐거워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아주 감동적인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죠. 정말 초특급 유망주의 초특급 스타트인데요. 이 선수의 스포츠 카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은 페이퍼 버전의 2018 자레드 켈레닉 바우만 드래프트 베이스 PSA 10 카드이고요. 보라색은 크롬 버전의 카드입니다. 둘 다 PSA 10 카드인데요. 페이퍼 버전의 카드는 한 달 전 105불이었던 카드가 최근에 291불까지 오르면서 약 177%가 상승했고요. 크롬 버전의 카드는 212불에서 286불까지 오르면서 34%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크롬 버전의 상승률이 비교적 낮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아마도 조만간 키 맞추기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켈레닉 선수가 2할 중반대의 타율만 기록해 준다면 크롬 카드가 앞으로 조금 더 상승해서 350불 정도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최근 경기 모습을 보면은 조금은 타격감이 쿨 다운된 모습인데요. 앞으로 시간은 많이 있으니까 또다시 뜨거운 폭발력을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인기카드 top3 코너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카드 투자 전문가들이 특정 선수의 카드를 살지, 팔지, 아니면 기다릴지 의견을 제시해주는 전문가 투자 의견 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NBA, MLB, NFL 각각 한 선수씩 세 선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선수는 NBA 선수 조엘 엠비드입니다. 현재 엠비드가 속한 필라델피아는 플레이오프에서 동부지구 1번 시드를 차지하고 있고 또 1라운드에서 워싱턴을 상대하고 있으면서 무난하게 2라운드에 진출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필라델피아의 승승장구에는 항상 조엘 엠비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 실력이나 임팩트만 보면 가히 MVP를 타도 될 만한 실력이었는데요. 이번 시즌에 참 부상이 아쉬웠습니다. 너무 많은 경기를 놓쳤죠. 51경기에만 출전을 했으니까 말이죠. 출전 경기 수가 좀 부족해서 MVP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그는 경기에 나올 때마다 평균 28득점에 10개 이상의 리바운드, 3개 정도의 어시스트를 기록을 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51%의 야투 성공률과 38%의 3점 성공률을 보여주면서 슈팅 능력에서도 상당한 발전을 이루어낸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엠비드의 카드는 어떤 상황일까요? 2014 파니니 프리즘 베이스 PSA 10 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30일 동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약 19%가 빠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의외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로우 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라색 그래프를 보면 여전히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따졌을 때 38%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엠비드가 부상 복귀 이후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필라델피아도 동부 컨퍼런스 1번 시드를 받으면서 플레이오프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이 기대가 되는데 카드 가격은 왜 이럴까요? 엠비드 카드를 사야 할까요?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기다려봐야 할까요? 네, 전문가의 의견은 사자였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이미 2년 전에도 챔피언인 토론토와 비등비등한 실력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거는 만약이긴 합니다만 2019년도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 7차전에서 카와이 레너드가 림을 4번 맞고 들어가는 극적인 winning shot만 성공시키지 않았다면 이제 필라델피아가 파이널 우승까지 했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만큼 필라델피아는 실력이 있는 팀이고 경험이 있는 팀입니다.
거기다가 이번 시즌에 건강한 엠비드는 이제 MVP에 가까운 실력까지 보여줬었죠. 엠비드와 같은 유형의 선수는 또 플레이오프가 진행이 되면 될수록 더 가치가 부각이 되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기간 동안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지금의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의 의견은 지금이 바로 매수 기회다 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선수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사진만 봐도 아시겠죠? 이번에 살펴볼 선수는 에런 저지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의 거포이자 이제 간판 스타로 활약을 하고 있죠. 한동안 부상으로 많이 힘들어했는데 이번 시즌은 꽤 건강한 모습입니다. 건강한 에런 저지는 역시 무섭네요. 이번 시즌에 5월까지 13홈런에 3할이 넘는 타율 그리고 29타점을 기록하면서 뜨거운 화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보시는 카드는 2017 탑스 크롬 PSA 10 카드입니다. 지난 30일 동안 37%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에 아래쪽에 보시는 카드는 2017 바우만 크롬 PSA 10 카드입니다. 바우만 카드는 지난 30일 사이에 47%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네요. 같은 선수의 카드인데 이렇게 추세가 다르게 나타나는 것도 조금 신기한 상황입니다. 그럼 이 카드를 한번 볼까요? 2013 바우만 드래프트 베이스 PSA 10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에런 저지 양키스 루키 카드로 보셔도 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이제 심지어 100불이었던 카드가 30불대에도 거래가 되면서 최근 한 달 사이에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줬었는데요. 또 최근에는 또 조금 반등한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참 종잡을 수 없는 가격 흐름입니다. 에런 저지의 카드를 과연 사야 할까요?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홀드를 해야 할까요? 네, 전문가의 의견은 사자였습니다. 현재까지 카드 가격의 추세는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분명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양키스도 또 험난한 알동부에서 잘하고 잘 버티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카드 가격은 아주 급하락 중이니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양키스는 현재까지 기록만 보면 플레이오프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고 또 에런 저지는 큰 경기에서 더 활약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거기다가 정규 시즌 성적까지 좋은데 말이죠. 그런데 지금 가격이 떨어진 중이다? 그러면 당연히 매수하는 것이 바람직한 상황입니다. 전문가의 의견은 사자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선수는 NFL 선수 제일런 헐츠 선수입니다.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쿼터백이죠. 지난 시즌에 칼슨 웬츠의 백업 자원으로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요. 다가오는 시즌에는 그의 역할이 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칼슨 웬츠가 트레이드로 팀을 떠나면서 선발 쿼터백 자리를 맡게 된 거죠. 제일런 헐츠는 지난 시즌 드래프트에서 2라운드 전체 53번 픽으로 뽑힌 선수인데요. 당시 드래프트에서 투아나 허버트, 버로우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난 루키 시즌 15경기 동안 활약을 살펴보면 52번의 패스를 성공시켰고 1000야드 이상의 passing 야드, 그리고 6번의 터치다운을 기록했습니다. 거기다가 3번의 rushing 터치다운도 기록하면서 쿼터백으로서는 아주 상당히 잠재 가치가 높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NFL 팬들의 이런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시즌에 조금 더 많은 플레이 타임을 가져가게 될 텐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제일런 헐츠 선수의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0 프리즘 루키카드 PSA 10 카드인데요. 지난 한 달 동안 약 1%의 하락을 기록했네요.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인데요. 무엇보다도 이 카드는 저렴한 가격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투아나 허버트 아니면 버로우에 비해서는 아주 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허츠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구미가 당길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선수의 카드를 사야 할까요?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홀드해야 할까요? 네, 전문가의 의견은 예상외로 홀드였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제일런 헐츠의 카드를 사는 것은 조금은 risky가 있다라고 판단한 건데요. 이 선수가 다음 시즌에 어떤 활약을 펼칠지 아직까지 그 누구도 아무도 눈으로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조금 위험 부담이 따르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또 얼마 전에 있었던 NFL 드래프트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NFL 카드들이 급상승했었는데요. 지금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그 조정 중에 있는 상황인데, 제일런 헐츠 선수의 카드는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 아직까지 거의 조정을 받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일런 헐츠의 카드도 조만간 조정을 받을 확률이 크고 또 어느 시점에 어느 정도의 조정이 일어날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몇 주 동안은 좀 홀드를 하면서 다른 NFL 카드들의 가격과 이제 또 제일런 헐츠 선수의 그 가격까지 이제 변동을 조금 비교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의견을 냈습니다. 네, 전문가들의 의견은 홀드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재테크 관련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유럽 축구 총정리부터 인기카드, 그리고 전문가 투자 의견까지 살펴봤는데요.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카드가 있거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하답니다. 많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